그냥 라이브야, 라이브. 동영상이 아니라 라이브. 하얀 순두부.
아, 이거 다 못 먹겠네.
나는 얼큰 순두부.
야, 간장 매운데? 아우, 달라. 반밖에 안 줘.
오,
이게 저게 해물이 많이 들었고, 난 순두부가 너무 많아.
오, 시원하겠다.
국물 시원하지, 짬뽕.
우리 전에도 여기 덕유산 왔을 때 저거 처음 줄 서가지고 처음 거 타느라고 처음 거 탔잖아, 그지? 생각나?
그럼, 그때는 9시 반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10시네.
그때 우리 몇 시 왔는데?
9시 반. 지금도 아마 길게 줄 설 거야.
벌써?
그럼,
누가 있을까, 사람이?
지금 여기 올라가는 차들 다 그거야. 지금 이쪽 눈 온다고 하니까 그것만 생각하고 있다가니,
어, 매워. 음.
지금 올라가는 사람들 다 그거 해라 가는 거야. 내가 지금 보니까 오늘 안 하면은, 운행 안 하면 안 한다고 뜨거든? 근데 안 떠.
아우, 자기가 안 시키길 잘했어.
응?
짜고 맵고.
난 그렇게 와.
어,
이제 강원도 동양 가면서도 있잖아. 어떤 사람들은 두부만 먹잖아. 두부만 먹으면 덜 맛있어. 밥을 말아갖고 밥을 몇 낯가리씩 같이 넣어서 씹어야 돼. 아까까지가 눈 많이 오고 지금 눈 조금 덜 와야 돼. 이렇게만 와야 돼. 그래야 설경이 멋있지. 약간 너무 쏟아진 거고. 지금 봐봐, 자기야. 안 오지, 지금.
어우, 배 터지게 먹겠는데?
응?
오늘 엄청 거하게 먹으면 배 터지게 먹겠는데? 나 양이 많아. 이거 양이 지금.
반찬은 김치 다 직접 다 한 건데.
다 한 거야. 상관없이.
맛은 어때?
아니야, 다 돼서 설탕하게 익은 게 좋은가 봐.
어, 밥, 응, 나 밥만 말아.
반말해야 돼.
이거 자기 거 이것만 먹어.
한번 먹어.
이것만 먹어.
잠깐만, 모자까지 벗고 먹어야 되겠다.
어, 사랑이 아까 좋다고 뛰어나가더니 아까 뭐 금방 싸웠나 보구만.
오늘?
응, 나가자마자 싸웠나 봐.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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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어제의 밥상을 위로한다. 맛있어. 김치 진짜.
야! 스타콩님이 김수미.
뭐가?
나한테 김수미라고 그러나 봐. 잘
나 이거 옛날에
데이니 K님이 살아왔다.
강원도 양구 가서 부동산 저기 양구 읍내에 콩나물 비빔밥하고 이 순두하고 두 가지만 해는 집이야.
응,
딱 두 가지만. 옛날에 그때 89년도에. 그럼 얼마, 89년도면은 지금 <laughs> 36년 됐다. 그때 1,300원. 그때 1,300원. 순두부백반 하얀 거 뚝배기다 이렇게 하나 하고 김치하고 주어 양구에서.
응.
그러면은 콩나물 비빔밥도 아주 콩나물 새캉하게 비빔밥해서 양념간장 딱 해서 주는데 너무 맛있어. 씹으면 아주 쌀밥 아주 기름 졸졸 흐르다가 딱 해서 먹어. 그리고 이 순두부, 하얀 순두부도 그때 거기서 부동산 할 때. 근데 우리는 그때 남면에서 부동산을 했잖아. 남면 소재지에서 거기 소재지라고 봐야 우체국 하나, 지서 하나.
푸른밤님이 밥 한 공기 추가요.
이 웃긴 사람들 되게 많아.
그래갖고 면소재지라고 해봐야 뭐 군부대 지역이니까 식당 몇 개 있고 면사무소 하나, 파출소 하나, 우체국 하나. <laughs> 이거야 그때 당시에. 근데 우리가 사무실 얻은 집이 아주 두 노인네들이 식당 있는 집인데 반찬 아주 맛없어요. 근데 사무실 그 집에서 얻었으니까 그 집에서 밥 먹는다고 해놨어도
스타콩님이 양신의 식당.
맨날 나가서 먹는 날이 더 많지 뭐. 읍내 와서 그거 먹는 날은 서울에서 손님 온 날, 서울에서 손님 온 날 거기 모텔 하나 잡아주고 우리는 들어와서 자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제 아침 사주라 하는 거지.
응.
고마워.
그리고 두부 많았어.
응?
두부가 엄청 많았어. 근데 아주 양구 그 집을 왜 그렇게 다녔느냐? 먹어라. 아줌마 남편은 군청 환경미화원인데 그때 우리 기억에 군청 환경미화원이었어.
튀진 않았지?
안 튀었어. 하나도 안 튀었어. 환경미화원이었었는데 첫날 딱 갔는데 저 선반에다가 주방 이렇게 보이는데 선반에다가 있잖아. 양지기를 닦아서 엎어놨는데
박기종님이 아짐의 이쁜 오.
감사합니다. 꾹꾹 좋아요.
그 찌그러진 양지기, 왜 양은 양지기 막 오래 쓰면은 막 그냥 뻐끔뻐끔뻐끔 찌그러지고 펴지고 찌그러지고 펴지고 막 뻐끔뻐끔 그러잖아.
반질반질해.
그거를 얼마나 문대는지잖아. 뻐끔했지 까맣게 그 뭐야 끓은 거, 어? 뻐끔 쏙 들어갔는데 까맣게 끓은 거, 또 볼록 나온 데 이거를 얼마나 문대렸으면 볼록 나온 데가 아주 얼굴 비칠 정도로 반짝반짝 저기 양지기를 쫙 올려놨어. 어? <laughs> 야, 이 여자 보통 여자가 아니다. 우리 그래서 이제 그 집 단골이라고 우리 몇 년 동안 일하는 동안에 거기서 그 집에서 계속 먹은 거잖아, 밥을. 1,300원. 그때 89년도.
우린 차에 가서 먹어?
물 많은데 뭐. 물 내가 잔뜩 갖고 왔잖아.
근데 이 집 물이 아주 깨끗할 것 같아.
그래도.
아, 컵 없애는 여기서 먹어 그냥.
응?
컵 없애는 여기서 먹어.
입 대고 먹는데. 그래, 먹.
잠깐. 여기는 덕유산 아래 두부집이에요. 어우, 맛있어요. 오, 얼큰 순두부.
덕유산 리조트 입구.
덕유산 리조트 있고. 아, 얼큰하고 맛있어요. 식당도 깨끗하고.
아, 이 장반아 덩어리가 더워.
이따 올라가면서 갈아입어야 돼. 아주 맛있게 잘 먹었어요. 맛있어요. 아, 100원 넣어야 된대.
잘 먹었습니다.
그래요?
아주 깔끔하게 잘해주시네.
맛있어요. 리조또 밑에. 맛있어. 짱. 김치도 담근 거. 산 거 아니야. 아, 식당도 깨끗하다. 식당도 깨끗해. 이제 덕유산 곤도라 타러 출발. 네, 잘 먹었습니다. 아, 의리 없이. 아니, 이따 하려고.
아니, 하지마. 괜찮아. 손 들어오죠. 손만 들어오죠. 다들 탁 그 발판에다 한번 치고 올라오는 거야. 저 밑에 밟는 발판에다 턱 올라올 적에 하나 치고 올라오고 하나 치고 올라오고.
우리의 꾼. 잔소리꾼.
그래도 그렇게 춥지 않을 거야. 엄청나게 추우면 유리 얼은 거 녹지도 않아. 금방에 녹잖아. 그냥 훤하게 아까 햇빛 찌는 것처럼 훤하더니.
아이고, 입천장 또 다 됐냐. 맛있으면 입천장 다 돼도 용서가 돼. 근데 맛이 없는데 입천장까지 되면? <laughs> 그건 진짜 미쳐.
아니, 이 집 사기가 아니야. 에? 국산 100%라고 하잖아.
맛있네.
자기네 만든다고 하는 거잖아.
아, 여기 맛있어요.
근데 이 잘해네.
응, 응,
왜냐면은 이렇게 지방 다녀가면서 이렇게 진짜 사기치지 않고 이렇게 진실하게 장사하는 사람들이 없어. 그래서 내가 나오다가니 그 여사장님한테 깔끔하게 잘한다고 칭찬해주고 온 거야.
응.
그래서 이런 집은 또 칭찬해줘야 이 사람들이 또 깔끔하게 하려고 노력을 한다고.
그러니까. 그렇지.
그래서 나는 진짜로 내가 깔끔하고 맛있게 먹은 집은 꼭 칭찬해주고 온다.
응,
그래야 음식 장사 하는 사람들은 그 칭찬을 한번 들으면은 아, 내가 이렇게 하니까 내가 칭찬을 들었다 기분이 엄청 좋거든.
응. 그렇지. 응,
오늘 우리가 첫 손님인데 내가 먹고 맛있게 잘 먹고 깔끔하다고 칭찬해줬으니까 이 사람들이 오늘 아주 기분 좋지.
응. 그렇죠.
근데 뭐 나도 가짜로
그러면서 더, 앞으로 더 깔끔하게 더 하게 되고.
그리고 내가 뭐 거짓말로 그냥 뭐 깔끔하고 잘했다고 한 게 아니고,
그러면 자기네들도 알지. 자기네가 대충 했는데, 손님들이 맛있다고 깔끔하다 그러면, 비웃는 듯한 느낌이 들지. 근데 진짜 깔끔하고 맛있었어.
그러니까 여자도 벌써 아주 깔끔하게 아주 하고 나왔네.
머리 딱, 올리고.
깔끔하게 하고 나오고 그 추접지근한 사람들이 아닌데 보니까 깔끔 친절하고.
아까 들어갈 때 사장님도 친절하고.
맞아. 이게 막 달려야 눈이 날아가지. 그렇지 않고는 안 날아가. 근데 사륜 넣어갖고 막 달리지를 못해. 이게 그 여름 타이어를
야, 내가 진짜 언제 그랬어. 오, 덕유산 눈이 그렇게 많다는데. 이런 블랙야크 찍느라고 덕유산도 못 가고, 아, 미치겠다. 막 그랬는데. 하필이면 오늘 딱 새벽에 덕유산을 딱 도착했는데 새벽에 막 눈이 오기 시작하는 거야. 아, 이게 웬 운명의 장난인가.
막 눈 오는 거 알고 왔는데 쟤 왜 저러냐.
아, 덕유산은
아, 저 또 깨네.
제 꼬맹이 차 큰일 났네. 아,
아, 저 앞에서 저런 거 만나면은 나까지 망치는 거야. 아, 여기 탄력을 얼른 채야지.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 정도는 자신 있으니까 왔겠지.
사륜 지금까지 안 넣고 나 여기 천천히 갈 때 사륜 넣는가 봐.
아,
이 차가 여름 타이어를 끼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보다 더 빠를 텐데 뭐. 리조트들이 더 빨라.
어디로 가는 거더라?
그때 곤도라 탑승장이 여기 이쪽에 맞아.
어?
작년에도 야, 10시인데 왜 이렇게 빨리 왔냐 우리? 또 줄 서?
아니 미리 줄 서고 표 끊어야지. 지금 저 뒤에도 차 올라오는 거 봐봐.